우리 이번에 안내사항이 하나 있어가지고, 음,
네, 저희가 이제 원나잇걸스 유튜브 채널에 딱 들어가시면 옆에는 왼쪽에는 구독 버튼이 있고 오른쪽에 저희가 이제 가입 버튼이 생겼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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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저희가 멤버십 회원 전용 그 저희 지금 라이브 하는 이런 풀 영상, 편집하지 않은 풀 영상이나 아니면 최소한의 편집만 한 풀 영상들.
음, 네, 음,
그러니까 저희가 유튜브에 회원이 아닌 사람들을 위해서 전체 공개로 열어놓은 그런 노딱이 붙을까봐 편집을 해놓은 그런 영상들 말고 편집하지 않은 풀 영상을 올리는 멤버십 회원 전용 이제 그 커뮤니티가 생겼거든요.
음, 음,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가입을 하시면 저희 지금 라방하고 있는 이런 풀 영상 놓치신 분들 보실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최소한의 편집본, 그러니까 노딱 걱정 없이 볼 수 있는 편집본을
맞아요.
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제 저희가 음란 대마왕 <laughs> 그 등급에 해당하는 회원이 되시거든요.
음란대방 좋다.
음란 대마왕. 그래서 이제 한 달에 990원이에요. 그러니까 핸드폰 요금으로 그냥 추가해서 나가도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그리고 이제 뭐 저희한테 화장품을 사라, 옷을 사라 하시는데 그거 하나 눌러주시면 그 돈 모아서 살게요.
음, 어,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많이 많이 가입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 맞습니다.
네. <laughs> 네. 그리고 또, 예.
어쨌든 이제 기막힌 커뮤니티라고 해서 너무 웃긴 것들 몇 가지 가져왔어요.
네.
자, 1번 에타 아시죠?
네.
에타에 나온 사연인데 밖에 싸면 임신 안 하지?
아,
<laughs> 아니, 이거는 솔직히 대학생이 아니라 요새는 10대들도 다 아는 건데.
어떡해? 어떡해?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게 더 웃긴 게 그냥 그래 그렇다고 쳐. 근데 밖에 싸도 임신 가능성이 있잖아.
아, 당연하죠.
어 어쨌든 근데 여기 이제 글이 더 웃겨요. 남사친이랑 어쩌다 보니 했는데 그 남사친이랑 했다?
아, 오케이. 술 먹고 했나 보지, 뭐.
<laughs> 어 밖에 쌌대.
그럴 수 있지. 그럼 임신 100% 안 하는 거냐?
근데
나는 인프피고 남사친은 에티비야. 그게 뭔 사... 그랬더니 댓글에 인프피 에티비면 좀 위험한데 이건 놀린 거지.
아니 그러니까 나는 INTP고 INFP고 남사친은 ESTP야.
INFP. 그거랑
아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거
아, 열받게 하네 진짜 또. 야, 100% 야, 나이가 20살 처먹고서는 너 이거 임신해 그냥 너.
얘 100% 임신이야.
임신해 이 새끼야.
야, 임신하면 애는 무슨 잘못이야.
<laughs> 아, 진짜 대박이다.
안 돼. 얘는 진짜 임신하면 안 돼.
아니, 그러니까 밖에서 하면 임신 안 하지 이거 자체가 질문이 20대 대학생이 할 수 있는 질문이 아니에요, 이거는.
어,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다가 여기에다가 요즘 유행하는 MBTI 이제 이 유행도 거의 지난 것 같긴 해.
와.
<laughs> 근데 와, 진짜 최악.
그러니까 그리고 밖에 싸도 임신 100% 안 하는 게 아니에요. 그 분비물에, 남자들 분비물에 이미
음, 맞아요.
섞여 있을 수 있어요.
다 섞여 있기 때문에, 그리고 중간중간 정액이 계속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재수 없으면 임신해요.
음.
100%라는 건 없는 거죠, 무조건.
맞아요.
맞지?
응.
그리고 우리 산부인과 그 채널에서도 나도 봤는데 그 전에 만약에 남자가 한 번 치고 왔어. <laughs>
음.
아,
나랑 하기 전에. 그러면 그 요도에 정자가 남아 있을 수 있어서
그렇죠. 그렇죠.
오,
그러니까 쿠퍼에게 그게 섞여서 나올 수가 있다.
음,
그렇죠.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뭐 이런 얘기가 이런 애들이 있었어요.
<clears throat>
씻어낸다고. 안에 쌌는데 그걸 내가 손으로 해서 긁어낸다.
아, 아니, 그게 말이 되냐고. 손이 들어갈 정도.
그러니까 일단 몇 초 만에 얘는 달려서 간대요.
어.
달려서 위로, 난자로 간대.
거기 남아있는 정액을 닦아내면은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거 진짜 대가리 빠개진 소리고, <laughs> 이미 얘네는 눈에 볼 수 있는 미꾸라지 같은 애들이 아니란 말이지.
어, 어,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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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미 안으로 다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안 되진 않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 1초 만에 걔네들은 달려갑니다.
네.
나오자마자.
그래서 정말 이게 걱정이 되면 그 다음날 아니면 48시간 안에 산부인과 가서 사후 피임약을 처방을 받으면 돼요.
그러니까, 어, 음, 맞아요.
그리고 그것도 100%가 아니야. 콘돔을 끼고 피임약을 먹고 하더라도 임신이 될 사람은 되기 때문에.
<laughs> 맞아, 맞아.
아, 나 진짜 열받네 진짜.
그러면 뭐 3cm 미만짜리 남자랑
예.
아,
해야지. 입구 러시에서 끝나게.
그것도 안 돼요.
응?
그것도 안 돼.
오히려 그런 남자가 더 잘 돼, 생각보다.
어, 맞아. 왜냐면 살아남으려고. 그런 애들은
음,
<laughs>
어떻게든
맞아.
그렇지.
더 잘 돼.
자기네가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더, 그럼요.
우수인자들의 맞아. 본능적으로 쭉쭉 가요.
그럴 수 있단
맞아, 맞아.
아, 어쨌든, 난 이거 열받으라고 가져온 사연이 아니라,
말이야. 아니, 내가 이것 때문에 열받다기보다 뒤에 더 MBTI 얘기하는데 병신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아니, 이게 너무 웃겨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아, 얘는 아무튼, 네.
어쨌든, 그렇게 넘어가고요.
네.
그럼 오늘 사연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거를 이제 에무사마님이 오셔서 오늘 사연, 이거 사연을 좀 받은 지 오래됐는데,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이거를 이제 오늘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거든요.
네네.
네.
자, 읽어보겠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남친을 사귀고 두 번 관계를 했는데 좀 걱정되는 면이 있어 사연을 드립니다.
음.
남친이 중간에 자꾸 흐물흐물해집니다.
어.
처음엔 저도 어색했고 둘 다 술도 먹었고 라고 하면서 이해를 했는데 두 번째에도 중간에 흐물거려졌습니다.
음. 음.
두 번째 할 때도.
아, 이게 발기가 계속 풀린다는 얘기죠?
음.
그쵸.
어.
두 번 다 다행히도 잘 끝나긴 했어요.
음.
근데 중간에 약간 흐물거려지니까 제가 완전히 만족이 안 됩니다. 왜 이제 중간에 강한 걸로 빵빵빵 쳐줘야 되는데
음. 아, 해야 되는데, 약간 빠질까 말까 막 그런 거를 걱정해야 되니까, 어.
그니까. 아직 두 번밖에 안 해봤고 두 번 다 술을 꽤 마신 상태였습니다. 근데 술 때문에 그런 거겠죠?
음.
혹시 중간에 제 모습이 못생겨졌다거나 아니면 냄새가 난 걸까 등등 그런 걱정이 됩니다.
오. 음, 음, 음.
그리고 아직 두 번밖에 못 해봤지만 앞으로 안 고쳐지면 어떻게 해야 하나 너무 걱정이 됩니다.
오.
해결책 좀 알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원나잇걸스 애무사마.
자, 참 슬픈 사연이에요, 이게.
아, 이게 그리고, 아, 근데 여자들은 이런 생각 할 것 같아요.
어,
갑자기 중간에 하다가 발기가
음,
흐물, 어,
풀리거나 흐물거리거나 남자친구가 아 잠깐만 뭐 이러면은 자기한테 무슨 냄새가 난다든지 아니면
음, 음,
음, 음,
자기한테 문제가 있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음.
음.
진짜로.
내가 안 섹시한가? 내가 갑자기 안 섹시해졌나? 뭐 이런 것도 있잖아.
그런 경우가 있긴 있죠, 근데. 중간에 갑자기,
아, 그쵸.
여자가 너무 별로여서.
별론 여자랑 시작을 할까요?
그러니까 발기가 풀리는 경우, 중간에.
아니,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이제 정립 하나 해야 될 게
아,
어,
발기.
처음부터 시작을 안 했다.
아니, 그러니까, 그건 그렇고 발기라는 자체가
어,
응,
이제 의학 과추형이 말이에요.
어,
발기라는 게 처음에 발기가 됐었을 때
음.
음, 음.
끝날 때까지 유지가 되는 것을 발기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아,
아,
그러니까 섰다가 이게 죽는 게
완전히.
그래.
아니고 발기라는 용어 자체가
아, 음,
아, 사정까지.
세웠을 때 이게 끝날 때까지 서 있는 상황을 발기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아, 그래.
예.
음,
근데 중간에 풀린다는 거는 발기라고 할 수가 어떻게 보면 예, 그렇게 표현을 해요.
아, 그래.
음,
아,
예, 그래서 그 발기가 중간에 풀렸다는 거는 뭐 여러 사정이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어,
음,
뭐 어디선가 먼저 빠졌다던가 체력적으로라던가 또는 뭐
어, 아,
음.
여러 스트레스도 있을 수 있고
아,
어, 어,
뭐 운동 관리라던가 되게 많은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거를 뭐 두 번밖에 잠을 안 해봤는데 다
어.
음.
알 수는 없는 거고 그 사람이 예.
그쵸. 어.
그래서 정말 만약에 이걸 해결하고 싶다 그러면은 대화로 해서 서로 풀어주던가 예, 그렇게
어,
음,
찾아가는 수밖에 없죠. 솔직하게 내가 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지금 문제가 좀 있는 것 같고 나는 이걸 만족스러워 해야
아,
음, 음.
되는데 이게 안 된다.
그치.
그런 부분에 대해서 느낄 수 없으면 그게 남녀 관계의 연인이라고 할 수도 없고 뭐 남녀 관계가 좀 그렇지 않을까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그거예요.
저는?
그리고 두 번을 했는데 두 번 다 술을 좀 꽤 많이 먹고 했대요.
그렇구나. 음,
그래서,
음,
맞아.
그러니까 저도 그랬던 상대가 있었거든요. 술을
음,
음, 음,
좀 많이 먹은 날은 약간 이 발기가 유지가 안 되고 중간에 그 풀리는 이유는
음. 아,
음,
음,
그러면 여자가 갑자기 뭔가 안 섹시해 보이거나
음,
음.
여자한테 문제가 있어서인 경우도 있을 수 있나요?
있죠.
어떤 경우죠? 진짜 냄새?
그런 경우가 혹시 있었나요?
그렇죠.
아, 아,
가장 중요한 건 냄새가 가장 크고 그리고 중간에 남자가 딴 생각할 때,
아.
딴 생각하고, 음,
아, 그러니까 여자 때문이 아니라 자기 뭐 자신의 정신적인 문제나 뭔가로, 어,
뭐 그럴 수도 있고요. 근데 보통 이제 남자 같은 경우는 신체 건강하고 이런데 이제 죽는다는 거는 이제 이 상대 측의 여자 지금 여기서 볼 때는 두 번밖에 안 했다
어, 어, 어,
응, 응.
그러셨잖아요. 이런 경우는 뭐 특별하게 뭐 본인의 문제가 제일 클 것 같아요. 그
응, 뭔가
음, 음,
남자의 문제가 크고, 예, 예, 본인의 문제가 그럴 수도 있고 다양해요,
술도 먹었고, 뭔가 체력이 딸렸을 수도 있고,
음,
굉장히. 근데 이제 오랜 동안 있었다, 이런 오랜 동안 관계를 가졌다 그러면은 딴 생각하는 경우가 태반이거든요, 보통.
음,
근데 이런 경우,
음,
아, 이건 아직 초반이기 때문에, 음,
예, 초반에 근데 건강상의 문제일 수도 있고 과도한 스트레스라던가
음,
음,
뭐 한 번 해보니까 여자에 대한 생각이 그럴 가능성도 있고, 그러니까
별로였다거나, 아,
어, 어,
가능성 굉장히 많아요. 그게 뭐 하나 단일적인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음,
어,
이런 부분은 두 분께서 먼저 용기 내서 얘기해보고
얘기를,
음, 음,
각자가 원하는, 난 이렇게 원한다.
음, 음,
아,
왜냐면 여자 입장에서 얘기를 하면 남자는 그걸 들어주고 보통 맞춰주려고 해요.
음, 음,
남자들은 대부분 다 남자들은 주려고 해요. 대화를 꼭 한번 해보시고 좀 더 좀 이렇게 도전적인 대화, 그러니까 좀 낯을 좀 두껍게 해서 나 이런 거 이런 거 좋아하는데 뭐가
음,
맞아.
좋아? 어, 음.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게 이거를 만약에 여자가 계속 참아.
어, 음,
그러면 결국에는 이게 어쨌든 욕구불만이잖아.
아, 그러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아, 그럼요.
음,
자기는 만족을 못하고 계속 끝나는 거고 남자도 속으로 모르진 않잖아.
그럼.
내가
그치.
그렇죠.
끝까지 이거를 만약에 뭐 사정을 끝까지 하지
응, 응,
그렇죠.
못했고 발기가 계속 풀린 거 자기도 안단 말이야.
응, 응, 응.
그렇죠.
그러면 계속 위축되고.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그렇죠.
어,
나중에 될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 만날 거면은 이거 뭐 그냥 맨정신으로 얘기하기 좀 그러면
아하. 음, 음,
어, 먹으면서, 그렇지.
한 술 조금 먹고 근데 뭐 요새 몸이 많이 힘들어?
음, 음.
요새 우리 하다가 자꾸 그래서 걱정돼서 뭔가 약간 이런
음,
어,
식으로. 근데 자꾸 그러면 서로 안 좋잖아.
그렇죠.
어, 어,
뭔가 이런 식으로 좀 대화로 풀어 나가 보니까 그러면 이제 그 얘기를 한번 하면 남자도 뭔가 자기 건강을 <laughs> 위해서
그렇죠. 그렇죠.
어.
뭔가를 하지 않을까.
예, 뭐라도 먹으면서라도 이제 몸 건강
그럴 수 있죠.
먹던지 술을 좀 줄이던지 뭐 다음에는 술을 안 먹고 하던지
생각하겠죠, 당연히. 그렇죠. 예.
음,
음.
뭔가 그러지 않을까.
근데 대부분 남자들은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음,
음,
몇몇은
어,
음,
예를 들어서 한두 번 이렇게 하고 나서
어.
음.
감흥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남자 입장에서는 그런 감흥이 떨어질 수도 있고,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럴 수도 있겠다.
아, 그러니까
그러면은
음,
아, 난 얘 이제 먹었다 끝. 약간 이 느낌으로.
그렇죠.
아,
약간 좀 해보니까 별로다.
어,
아, 나하고는 조금 그런 것 같아 라는 느낌을 가졌다면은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죠.
음,
근데 대부분의
그럴 수도 있겠네.
그러면은 뭐 이렇게 연락 뭐 빈도가 좀 줄어든다든지 아니면 만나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잘 안 한다든지 약간 좀 그렇게 되지
남자들이 예,
어,
않을까요?
그렇죠.
그러면?
그런 경우도 생기죠.
그렇겠네.
아, 음,
음,
그래서 뭐 하나라고 딱 집어서 말은 못 하겠고, 그러니까 뭐 가장 먼저, 예,
그러니까 여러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있을 수 있다.
예.
어.
왜냐면 이거는 이제 즐거운 시간이잖아요.
어, 네.
음,
예, 서로 간의 의견을 좀 존중해서 초반이면은
음.
그쵸.
대화를 좀 해보면서 난 이렇게 원한다. 여자 쪽에서 좀 적극적으로 얘기해도 난 될 거라 생각을 해요.
어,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예, 뭐 요즘 세상이 바뀌었잖아요, 이제.
맞아.
맞아요.
이거를 그냥 참고 있으면 어차피 그냥 또 그냥 얼마 안 가서 헤어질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아, 난 이걸 원해. 내가 이걸 좋아하는데, 뭐, 난 어느 정도 이건 필요하지 않냐.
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맞아, 맞아.
음.
해서,
음,
그럼 애무사마는 그런 적 있어요, 혹시?
해결하는 어떤 부분.
중간에 이렇게 흐물거려졌다거나.
자, 이걸 꼭 얘기해 줘야 되는데요. 저 술을 먹고요.
어, 어.
아,
술을 먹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뭐,
아.
아,
근데 그거는 처음부터 아예 안 서? 아니면은,
이게, 그러니까 남자가 잠을 자는 동안에
응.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섰다 죽었다 이거를 무의식적으로 한단 말이에요.
어, 맞아.
아,
예, 근데 술을 먹었을 때도 올 때가 있고 안 올 때가 있는데 그 주기가 조금 무뎌져요, 되게.
아, 아,
저도 그래서 술을 너무 많이 먹으니까
무뎌지는구나.
어,
그래서 그러잖아요.
음,
술 먹고 실수했다고. 그건 말이 안 되는 거. 술을 먹으면은 안 돼!
아.
술을 많이 먹으면 안 돼.
맞지, 맞지.
아,
근데 이제 술을 먹고 이건 반쯤 취한 거.
어, 맞지, 맞지.
진짜 취하면은 안 돼.
음, 안 된다.
그냥 오바이트 하고 변기 잡고 울고 그렇죠.
맞지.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음, 음, 음.
정신이 완전 없으면 그렇게 실수할 수 없지.
응. 아, 그럼요.
<laughs> 어떻게든
음,
그래서 그렇죠.
꼴렸으니까 서서 한 거기 때문에.
아,
그렇죠.
<laughs> 저도 그래서 이 얘기 듣고 생각이 나는 게
음, 음,
음.
진짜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발기가, 그러니까 처음엔 당연히 되지.
음,
되니까 나를
음,
그렇지, 그렇죠.
건드리고 계속 했는데 이제 중간에 이게 유지가 안 돼.
음.
왜냐면 이렇게 정신이 이렇게 뿅 갈라고 했다가 다시 어 내가 지금 하고 있구나.
딴, 아,
그렇지, 그렇죠.
<laughs>
어,
들락날락 하는 거야.
약간 그런 그래서 이제 그래서 야 그냥 자자 하고서 이렇게 재운 적이 있고
들락날락.
아,
맞아.
그리고 막 뭐지 그때 냉방이 안 됐나 막 그랬어. 어디 모텔을 갔는데 그래서 얘가 완전 막 지금 막 너무 하고 싶어 뒤질 것 같은데 <laughs> 이만큼 섰는데 하는데 너무 더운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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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자꾸 얘가 죽는 거. 그래서
음.
이제 너무 더우니까 딴 데로 정신이 가는구나.
너무 더워서 딴 데로 정신이 팔리니까 이제 그런 사람?
어쨌든 저도 그런 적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만났던 독일인 남친이 이랬다.
음,
그러니까 제가 독일인 남친 두 명 만났거든요.
어,
근데 한 명은 진짜 너무 잘 맞았어.
음.
음, 음,
진짜 완전 장난 아니었어. 그 사람이랑은. 근데 이 남자를 바람피고 얘 다른 애를 만났어. 근데 이 다른 애가 두 번째 만난 그 독일인 남자애가 바람피고 만났는데 너무 잘생겨서
어, 어, 어.
어.
얼굴이 제이크 질렌할 닮았어.
아, 그러니까 자지 않고 그냥 바람 핀 거야?
그냥, 걔, 아니지. 그러니까 바람을 펴버린 거지, 그냥. 그러니까 걔랑 사귀는 상태에서 이 남자가 제이크 질렌할이 나를 막 꼬시는 거야. 진짜 제이크 질렌할 닮은 애가.
아, 그러니까 걔랑 자서 바람을 핀 거야? 아니면 자지 않고 그냥 넘어간 거야?
자서 바람을 피게 된 거지.
근데 그때도 어쨌건 그러면 한 건데 몰랐어?
아니, 했는데, 했어.
어, 어.
근데 얘가 발기가 다 안 된 거야. 계속 말랑거리는 거야. 근데 그때 우리 둘 다 술을 마셨었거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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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래서, 아, 얘는, 아, 술 마셨으니까 이럴 거야 하고서 내가 별로 신경을 안 쓰고 그 남자를 버리고, 원래 남친을 버리고 얘랑 이제 사귀기로 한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한
음.
어,
번 자고서.
음.
근데 나도 어렸을 때였지.
어, 오케이.
음.
아, 오케이.
음.
그 얘가 얼굴만 봐도 이제 젖는 그거였어.
음.
너무
음.
아, 너무 잘생겼다.
음.
잘생겼으니까.
음.
아, 오케이.
근데 계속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이게 난 처음에 술 기운 때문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던 거지. 얘 원래 문제였던 거지.
음, 음.
음.
그렇다고 해서 얘가 그럼 나를 사랑하지 않았나? 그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얘 엄청 나한테 더 잘해주고 맨날 붙어 있고 막 맨날
음.
아.
쭉쭉거리고 나를 그냥 이렇게 끼고 있었거든.
음.
근데
야,
그럼 그냥 그 사람의 성기능의 문제 아니에요?
그랬다는 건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독일이 이제 소세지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생각할 때 소세지를 많이 먹지 않았나, 덜 먹었나.
맥주를 먹어서 효모성 있는 그런 것도 그렇고
아니, 이거는
My God.
아, 좀 실망이네요.
이제
음.
소세지 나는데.
언니는 여기에 썼는데 자기가 문제가 있었나 이런 생각을 언니도 했다라는 거네.
어, 했었죠.
음,
근데 그랬으면은 그렇게 사귐을 유지를 안 했겠죠.
어.
음.
그러니까요.
내가 봤을 땐 이 사람은 그냥 성기능에 문제가
그쵸.
그럴 수도
있는 것
그랬던 것
있지.
같은데요.
같고.
남자도 노력을 좀 많이 한 것 같긴 한데.
음,
그리고 나도 무슨 그치 전에 남자친구들 원래 잘 됐던 남자친구들 뭐 컨디션이나 아니면 기분 상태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좀 뭐 중간에 이렇게 흐물거려지거나 이런 적은 사실 있긴 해요.
음,
그리고 저도 엄청 잘생기고 몸 좋고 이런 애를 한번 만나서 이제 one night이라도 해야겠다 얘랑 하고서
음,
음,
갔는데 얘도 그렇게 안 서고 그랬던 애가 있긴 해요.
음.
음.
흐물흐물해서 결국 못했던
그러니까 두 분은 보니까 굉장히 좀 되게 선의적인 성향이시네.
아,
그렇게
성 뭐라고? 아, 선의가
선이죠.
선의가 있다. 선의적인.
있다.
예, 왜냐면 뭐 흐물거려도 다시 한번 또 이렇게 해드리고,
왜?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은 절대 안 그래.
뭐 새끼손가락 약속해줘 했는데도 뭐
어, 맞아.
지금은 절대 안 그래.
하고 착하다.
그때 완전 20대 초반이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맞아, 맞아.
배려녀들이었어, 배려 하시는 분들.
어리고
예.
맞아.
이제
아니 어릴수록 더 그렇지 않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요새 아니라 옛날이니까
옛날이니까.
아, 요새도 그럴걸?
저희도 예전에는
어.
응.
그래도 왜냐면 다른 거 다 괜찮았단 말이야.
음, 음.
음, 음.
외모나 나한테 하는 거나 이런 거
그렇지.
맞아.
괜찮았으니까 그거를 외면하고 싶었던 거지.
음. 그러니까
그치.
이 사람이 발기가 풀린다는, 발기가 안 된다는 거를 외면하고 싶었던 거지.
감내하고, 이게 이거지, 이거.
그리고 나는 20대 때는 그거의 즐거움을 잘 몰랐어.
어. 그렇지.
솔직히.
아니야, 난 알았어.
그래서, 아, 그냥 너는 알았던지만 나는 몰랐어.
<laughs> 좋아. 이런 거.
나는 몰라서
빨리 알아야 돼.
음.
그게 별로 안 좋아도 이 남자가 좋으면 상관이 없긴 했었어.
아.
음.
왜냐면 내가 그거 자체를 내가 그렇게 막 좋아하진 않았었으니까.
음.
아니요, 저는 좋아했거든요. 20대 때 진짜 일찍 그 밝혀가지고
어, 어,
음.
좋아했는데, 그래도 이 오빠는 잘생겼고, 나를 너무 공주 취급해주고 막 이랬었기
음,
그러니까 되게
음,
때문에, 그래서 그래, 어떻게든 만나보자 했던 건데,
해서 매너가였네. 음.
음.
결국엔 내가 만약에 그거 상관이 없었어.
안 되지.
막 그럼 그 오빠 만났겠지.
그렇지.
하긴 그건 그래.
맞아.
근데 도저히 안 되겠어서, 아, 나 이 상태로는, 다른 남자 바로 저거 먹을 것 같아서, <laughs> 안 되겠어서, 네,
그러지, 맞아. 어.
아니, 나는 그게 이제 좋아도, 그러니까 좋은데 왜 좋았냐면 이 남자가 나한테 달려들고 막 나를 사랑해주니까 좋았던 그랬던 것 같아.
그렇게 했죠.
20대는.
그래, 좋아해 주니까 그때.
아,
그러니까 그거 자체의 즐거움 내가 잘 몰랐던 것 같아.
아, 진짜.
내 생각에는.
그럴 수 있죠.
그렇죠.
그렇지, 뭐 좀 내가 봐도 뭐. 두 분 다 어찌됐든
어쨌든. <laughs> 아니,
네.
20대가 되게 생기발랄한 착하신 분들이라는 거.
근데 이거를,
<laughs> 제가 생각할 때는. 그리고 남자들은요, 첫 번째는 여자가 그렇게 못나지가 않으면 대부분의 남자들은 이 여자한테 성적인 매력을 느끼고 어떻게
어, 어, 응,
어.
들어갔는데 이제 딱 내릴 거 아니야.
어.
어.
근데 이제 여기서 또 바야바가 나오면
아,
아, 바야바라면 털이, 털이 수북.
바야바 이 빠 이게 그러죠. 털, 그러니까 우리는 남자들이 좋아하는 털은 딱 두 개, 마지노선 세 개야.
어, 어, 뭔데?
위에 털을 봤을 때.
어.
근데 여기서 이게 나오면 이렇게 된다고.
아, 아, 뭔지 알겠어. 이게 예쁘게 봐줄 수 있는 정도가 아니라,
무슨 소리야? 아, 어.
그렇지.
진짜 가야봐.
바야바. 그렇지.
이렇게 수풀.
이게 뭐냐면 이게 골프장의 그린.
이게 엄청 엉덩키 있는 막 그 수풀.
진짜 잔디밭 위인 것 같아.
Oh my god.
잔디밭 이렇게 손 만져보잖아.
헐.
약간 그런 느낌인 거야.
어.
이거.
아.
그래서 여기서는 진짜 와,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Oh my god.
아, 뭔 말인지 알겠다.
예, 예. 그러고 있고 이제 냄새는 당연한 거고 제가 어떻게 해서
어.
어, 어.
초반에 한다고 했죠. 냄새까지 다 통과했어.
네.
예. 그래가지고 이거 나오면 이제 끝장나는 거지.
아, 그치. 아, 근데 나도 그럴 것 같아.
아.
만약에 진짜 내가 막 괜찮은 남잔데 털이 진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까지 다 나 있어.
어.
<laughs>
어, 뭔 말인지 알지? 뭔 말, 어, 진짜.
울버린 되는 순간, 울버린 다음에 큰일 나는 거지.
내가 또 털을 좋아하지 않잖아. 근데 진짜 이게 약간 그런 수준인 거잖아. 여자 깎는데 약간 배렛나루도 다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인 거잖아.
근데 갑자기 뻥 나오는 거야. 그리고 내가 뻥 나오는 거야. 아, 베렌나로 나와서 또 생각난다.
헐.
되게, 내가 나올게.
어.
마지막에 나왔는데 베렌나로 정말 괜찮은 예쁜 여자였어요.
어,
좀 나름 좀 유명한 인지도가 있는 여자분이었거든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
근데 그 친구의 자취집을 간 거예요.
어.
어,
근데 너무 예쁘니까.
어.
와, 좋다고 이제 다 베렌나로 싹 내려가는데 베렌나로 또 보이네?
어,
그래서 이거 뭐야? 순간 내가 남잔가?
어머.
아, 어, 그래서.
남잔가? 그래가지고 내가 이건 알고 살짝 아닌 것 같아 올려고 딱 봤는데 눈썹이 반이 지워진 거야.
어머.
그러니까 눈썹도 없었던 거야. 그럼 다 그려놓은 거야.
눈썹은 없는데 여기는 또 털이 수북해.
베렌나로가 진짜 이렇게 딱 있는 거야. 그래서 나 여자 베렌나로 처음 봤잖아.
어, 헐,
어, 나 그제 여자 베렌나로 진짜 신기하겠다.
그래서 나가려고 하니까 나 안 되겠다. 지금 가야겠다니까 어디 가니? 손을 잡으면서 나 이제 가야겠다고. 뭔가 좀 안 좋은 것 같아.
어,
가야 될 것 같아. 도망 나왔잖아.
어머.
근데 되게 얼굴이 이쁜 친구였었어요.
헐.
이렇게 눈썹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눈썹 타투.
정말로 진짜 <laughs> 타투 하셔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정말로 하셔야 돼요.
눈썹 타투 하세요. 저 눈썹 타투 합니다.
남자는요 진짜 작업 들어갔었을 때 다 다르겠지만은
와.
오.
그런 경우에서도 정냄이 떨어져가지고 발기가 안 돼서 갑자기 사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지는 경우가 있단
아.
아니, 근데 또 여자 베렌나루를 좋아하는 남자도 있더라고요.
말이에요.
있을 수 있지.
어, 있더라고, 진짜.
털이 또 좋으신 분이 있을 수 있어.
어, 맞아.
겨매니아 중에서 이제 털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요.
아, 겨털.
저도 알고 있어요.
아, 겨매니아.
근데 겨매니아.
저희 오늘 이제 여기까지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 남자의 건강상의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이거는 다음으로 넘기긴 해야겠네요.
네, 왜냐면
어쩔 수 없어요.
그래요.
다음에 조루지로 이 얘기를 할 거니까 이제 그때
예, 예,
그때,
한번.
알겠습니다.
오늘 할 얘기가 너무 많았었고 중간에
합시다.
오랜만에 했더니.
이것도 문제 있었어가지고.
맞아요. 죄송해요.
네, 아무튼.
저희가 좀 기술적인,
<laughs>
응.
있네요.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나오셔야 돼요.
네네. 나와야죠. 우리 많은,
이것도 할 게 많기 때문에 저희가.
네.
실경험을 좀 전달하면서 좀 참고도 좀 되고, 그리고 남자들 입장에서의 좀 대변자는 아니지만,
아, 웃겨.
네네.
그래도 나름
남자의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맞아요.
실경험을 바탕으로 임상시험 다 해본 거니까,
맞아요.
아,
해보시면 서로서로 간에 좋은 것들, 기술이 있으면 교류도 좀 하고 댓글도 좀 달아주시면은,
임산.
그리고 애무사마 되게 인기 좋아요, 남자분들한테.
저도,
어,
저
아, 네.
맞는 말 해준다고.
해주시면 제가 <laughs> 실물을 조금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게 좀 사정상 그런 못한 부분이
여자분들한테는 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네네.
<laughs>
네.
있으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 좀 혹시
아무튼.
괜찮습니다.
예, 아무튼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도 목요일 7시 반부터 저희 라이브 할 거고요.
네.
네네.
유튜브, 인스타 원나잇걸스, 1나잇걸스 검색하시면 저희 나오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그리고 이제 가입까지.
가입.
네.
그리고 인스타도 팔로우 해주시고요. 1nightgirls@gmail.com으로 사연도 많이 보내주세요. 게스트 신청도요. 네, 그럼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안녕.